차에서 하는 거?
차에서 라이브는 처음이죠.
그쵸.
여러분 아직 0명이야. 내 눈에는.
에? 나도 0명이에요.
들어오고 있는 거 같죠?
댓글을 저희 폰으로 읽어도 되나요? 그러면 우린 안 보이니까
지금 화면도 안 보여요, 사실.
여러분
0명이에요. 웨이브가 장난인 줄 알고 안 들어오나 보다. 잘못한 줄 알고.
아니야, 들어오는데 뭔가 로딩 중인 듯.
알람이
뭔지 알죠? 우리 맨날 차에서.
플레이 있어.
delay가 있나요? 저희가 차에서 라이브 하는 게 처음이라. 좋아요는 갑자기 하나가 떴어.
뭐야?
보고 있다는 증거인가? 이거 알고 보니까 비공개로 올린 거 아니에요?
우리끼리.
아니, 공개긴 해요.
<laughs> 그래? 아, 그래?
2명 시청 중.
와!
그게 언니랑 난가?
그런 것 같기도 해.
맞아, 2명.
왔다.
아, 났다.
안녕.
와, 안녕!
안녕!
Hi hi.
WAV 예고도 없이 찾아와서 놀랐지?
서프라이즈!
헉, 안녕, 안녕.
서프라이즈!
오, 이제 완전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녕, 안녕.
안녕.
웨이브즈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우리 너무 기뻐요, 지금. 눈물을 흘리셨잖아요, 엄청.
화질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요. 지금 이동하는 차
양해 부탁해요,
맞아.
아니고 폰으로 하고 있어서. 근데 또 이런 맛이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쵸.
퇴근하는 길에.
그리고 저만 운 거 아니나요? 주빈이도 울었지 않아요?
아니, 많이 울었어.
아, 근데 저는 그래도 눈물을 흘리지 않았어요.
지연이도 울고 다은이도 울고.
흘릴 것 같은데 이게 살짝 라이브 해야 되니까 또 얼굴을 신경
아, 그래?
아,
써야 되니까 울지 못하고 뒤에서 눈물 닦았어요.
운 사람 손 들어봐요.
네.
지연 울었어?
난 조용히 울었어.
채원이도 울었어?
아, 근데 운 사람 진짜 많았어요.
잘했어.
그래서 <laughs> 다 안 온다고 했거든?
많았죠.
맞아,
완전에.
맞아.
나도 그 전에 야, 울 것 같은 사람
아, 안 울어 절대 이러고.
근데 또 막상 하니까 또 울컥했죠?
이렇게 했는데 다 울었다. 그래서 애들 다 센 척했어. 아니, 나 안 우는데? 아니, 안 울거든?
안 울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아, 모두의 소감을 듣고 싶대요. 한 명씩.
좋아요.
먼저 해주세요.
아, 싫어요. 1번 해주세요.
먼저 해주세요.
1번 해주세요.
앞에서 하시고 저희 카메라 대주세요.
네, 가위바위보예요.
커티츠 팀분 해주세요. 막 이래.
가위바위보. 오케이. 언니예요.
왜 뒤에 애들은 가위바위보 안 해?
우리 둘 먼저 하고 보내기로 했잖아.
아, 그래. 소감? 혼자, 아니, 근데 지금 오늘 좀 새로워요. 약간 이렇게 차에서, 헉!
시크릿 베이스 같다.
약간 그런 느낌.
지금 2인 시크릿 베이스. 너가 리액션 담당.
그래, 좀 괜찮죠? 네, 어쨌든 저희가, 네, 약간 항상 뭔가, 아니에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말.
제가 할게요, 그냥. 엄마 안녕.
어?
잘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번 Girls Never Die 때는 데뷔 무대였고 이번에는 처음 컴백 무대인데 이렇게 두 번 다 1위를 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너무 뭔가 당연하게 항상 1위를 주는 웨이브에게 너무 감사하고 이번에 저 Girls Never Die로 되게 많은 분에게 위로를 드릴 만큼 이번에도 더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되는 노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활동도 화이팅!
네, 채연이에요. 다음.
응?
아, 오케이.
네.
<laughs>
네, WAV 안녕. 다시 서연입니다. 뭔가 지금 너무 방금 전에 일이었어가지고 마음의 정리가 안 돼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김채연.
뒤에가 아무
제 진심은 웨이브들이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저희가 완전체 준비할 때마다 진짜 뭔가 좀 더 험난한 길을 걷는 느낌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아무도 하지 않는 길을 저희가 이렇게 갈고 닦으며 가는 듯한 느낌인데, 근데 항상 이렇게 WAV 분들이 열심히 또 저희 1등 하게 해주시려고 노력해주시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또 많아진 웨이브들 보면서 진짜 성장했음을 느끼면서 아, 내가 진짜 아이돌이 됐다 약간 이런 생각도 들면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힘들죠.
검정 머리만 3년보다 염색한 거 보니까 신기하다.
오, 너무 따뜻한 말이야.
맞아, 신기할 것 같아, 웨이브들도.
근데 그냥 감사해요. 그냥. 네, 감사합니다. 난 몰라.
머리를 어쩜 이리 단무지같이 예쁘게 염색했대, 윤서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주빈인데요. 일단 저번 저의 데뷔 Girls Never Die를 하고 나서 1년 동안 음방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 사실 <laughs> 정말 이번 음방 할 때 간절하고 뭔가 소중했거든요, 그 기회들이. 그래서 뭔가 새로운 동작들이나 뭔가 헤어나 이런 다양한 모습들, 그리고 실력도 좀 더 성장한 모습으로 웨이브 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이 노력을 했는데 뭔가 그 노력을 웨이브 분들이 보답해준 것 같아서 이렇게 1위라는 상으로 보답해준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또 끝난 게 아니잖아요. 지금 1주밖에 안 됐기 때문에 남은 음방 더 열심히 하고 싶고요.
귀여워.
그리고 언니들의 사랑을 듬뿍 먹고 잘 자라겠습니다. WAV 사랑해요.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네, WAV 안녕하세요. 채연이에요. 우선은 막 댓글에 정말 고생 많았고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들이 되게 제일 지금 와닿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제일 감사한 건 이렇게 매번 컴백하고 앨범 준비를 하면서 이번 활동에는 우리 1등 할 수 있을까? 과연 1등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자체가 감사한 것 같아요. 그런 희망을 저에게 안겨주셔서 감사하고 또 지금 이렇게 작년에는 못했던 건데 1등하고 이렇게 퇴근길에 라이브 하면서 웨이브랑 좀 더 쫑알쫑알 이렇게 담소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큰 선물 안겨주셔서 감사하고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늘 과분하게 생각하고 더 겸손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WAV 사랑해요. 오케이, 다시 4명 앵글로 넘어갈게요.
다시 앞으로!
야!
너무 행복한 날이네요. 오늘 잊지 맙시다.
오늘 잊을 수 없어요.
저
맞아요. 다 쓰담쓰담 해줘야 돼. 쓰담쓰담 쓰담쓰담 쓰담쓰담.
뭔가 1위 하고 바로 라이브 하니까 더 생생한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감격스러운 이 마음, 여운을 가지고 라이브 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 여운을
진짜.
막 이래. 감사합니다, WAV.
뭔가 지금 진짜 약간 기분이 멍해요. 약간 진짜 WAV의 많은 환호성과 응원을 듣고 와서 이렇게 라이브 키니까 기분이 뭔가 신기하고 오묘하네요.
안녕.
WAV 너무 고마워요.
WAV, 저희는 또 활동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다음 활동도 같이 함께 행복한 추억으로 가득가득 채워봅시다.
좋아요.
야호!
야호! 어셈블 25 화이팅!
화이팅!
예! 안녕.